예, 요한복음 6장은 이제 오병이어 사건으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풍랑이는 바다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신 사건, 그것이 끝난 다음에 22절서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오병이어의 사건과 연결된 또 구약의 만나와 연결된 예수님의 의도적인 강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그 부분을 같이 생각을 하겠습니다. 오병이어 사건은 예수님 사역 말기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워낙 큰 사건이고 이적이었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무리들이 이보다 더 신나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작은 한 소년의 점심 식사에 해당하는 음식을 갖고 5,000명, 그것은 장성한 남자의 숫자고 전부 합할 때 거의 2만 명이라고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다 그냥 이제 배불리 먹게 된 것입니다. 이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면 이제 앞으로 먹는 걱정 안 해도 되겠구나. 이런 고대 사회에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았을 때 먹는 문제를 누가 해결해 준다. 이것은 인생에 그보다 더 큰 기쁨과 큰 일은 없겠죠. 우리가 포르투갈한테 2대1로 이겼을 때 많이들 즐거워했고, 또 지금 축구를 계속 이기는 나라들은 그날 밤에 얼마나 기뻐 날뜁니까? 그러나 그런 것들은 길어야 며칠이고 금방 또 일상 속에 파묻히는데, 오병이어 사건은 일반 사람들이, 백성들이 생각할 때 이건 절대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라는 분이 사람들을 다 먹인다. 아무 한 것도 없는데, 이런 지도자가 우리의 지도자가 된다면 이것은 새 나라의 정말 시작이라고도 할 수 있고, 인류가 갈망해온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이런 지도자, 얼마나 그들은 기뻤을까요? 뭐 제가 그 자리에 있었어도 우리나라는 이제 정말 끝나자 위대한 새 출발이고 우리 인생도 먹고 사는 문제가 예수 안에서 해결됐으니 뭐 앞으로 무슨 소원이 있겠냐 할 정도로 이제 기쁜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밤에 예수님이 이제 헤어진 다음에 배를 타고 바다를 걸어오시고 이제 바다 호수 건너편으로 오셨죠. 그러니까 호수 건너편에서 오병이어 사건을 체험했던 무리들은 그 다음날 예수님을 안 찾아갈 수가 없겠죠. 왜 가면 또 그냥 먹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기대감과 설렘과 그들은 예수님을 그 다음에 날에 열심히 열심히 찾아온 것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죠. 예수님은 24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리가 거기 예수도 없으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아 가버나움으로 가서, 그렇게 예수님 이제 떨어지면 안 되겠다는 거죠. 꽉 붙잡고 모시고 살아야겠다. 맨날 먹여주실 테니. 예. 그래서 25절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어느 때에 여기 오셨나이까? 아이, 우리가 뭐 알지 못했는데 언제 벌써 바다를 건너오셨냐고. 아, 그런 그 대단한 열정, 뭐 보통 믿음이 아니죠. 뜨거운 믿음, 예수 없으면 안 된다는, 예수님 곁에 가야 된다는, 예수님과 함께 해야 된다는, 어떻게 보면 대단한 이제 믿음으로 볼 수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25절 이렇게 열정적인 예수님을 찾는 무리들에게 칭찬을 하기보다는 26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예, 추워서 입들이 얼으셨어요. <laughs> 이해합니다. 예수님이 참 실망을 한 거죠. 왜 그들의 마음을 아시니까. 이 표적을 본 까닭에 나를 찾아온 것이 아니다. 표적이라는 건 사인인데 이 오병이어 속에 담겨진 의미를 깨닫고, 아, 이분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일 텐데 떡을 공짜로 먹게 해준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분이 원하는 목적, 계획은 무엇일까? 왜 이런 이적을 베푸셨을까? 그 의미를 찾으려고 나를 찾아온 것이 아니라 마지막에 있는 대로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그냥 더 먹자 해서 찾아왔다는 거죠. 얼핏 보면 대단한 믿음인데 예수님은 마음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니까 더 먹으려고 왔지, 정말 은혜 받으려고 말씀의 깊이를 더 체험하려고 나로부터 진리를 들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시기에 예수님은 강하게 이제 지적을 하셨죠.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예수님은 두 가지 양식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썩는 양식이 있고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이다. 양식에 이건 완전 질이 다르다는 거죠. 어떤 양식은 아무리 많이 먹고 잘 먹어도 그것은 육신을 위한 양식이 되기 때문에 인생에 그런 걸 많이 먹어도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나 어떤 양식이 또 있는데 그것은 영적인 양식이겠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이 양식을 먹으면 썩지 않고 이제 영원히 살 수 있는 이런 양식이 있다. 근데 그 영원토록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은 내가 준다. 여기 인자가 준다는 말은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사는 나라가 됐죠, 사실. 제가 어릴 때 생각하면 이게 지금 우리가 먹고 사는 수준은 천국에서도 있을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것들을 우리가 먹고 살죠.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다 썩는 양식입니다. 헬스가 있죠. 헬스클럽 애들 잘 가시는데, 그러나 우리가 헬스클럽 가서 하는 것은 육체를 위한 헬스죠. 그러나 헬스에는 또 다른 헬스가 있는데 그것은 마음의 헬스, 영혼의 위해 마음의 근육을 키우고 영혼의 성장을 이루는 그런 헬스가 있죠. 그러나 현대인들은 썩는 양식에 모든 승부를 걸었듯이 헬스도 몸의 헬스만 생각하지 마음과 영혼의 헬스는 생각하지 않죠. 예수님의 오늘 지적은 우리들이 보이는 세계에서는 아무래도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그것은 썩는 양식이고, 보이지 아니하는 영의 세계에서 먹어야 될 양식을 먹어야만 이 땅에서도 아주 대단한 삶을 살 수 있고 또 영원토록 우리가 살 수 있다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듣고 무리가 28절에 보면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다. 이건 우리가 모르는 양식인데 대단한 양식인가 보다. 그런 양식을 먹어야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그러면 우리가 양식이라는 게 그게 우리가 먹고 살려면 월급을 타려면 어쨌든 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28절에 이 무리들이 그런 양식을 먹으려면 무슨 일을 해야 되냐? 어떤 하나님의 일을 해야만 그런 양식을 먹을 수 있냐? 올바른 논리죠. 누가 공짜로 먹을 것을 주진 않죠. 그러니까 일을 해야죠. 그래서 월급을 타야 생전에 필요한 양식을 구입할 수 있는 거죠. 여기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이제 29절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까 읽었지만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일을 하겠다는데 그러면 일의 내용이 뭡니까? 땅을 파야 됩니까? 가서 성을 쌓아야 됩니까? 일을 해야만 그 대가로 양식을 먹을 텐데 세상과 똑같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영생하도록 있는 영생을 위한 영생의 양식을 위하여 우리가 할 일이 뭐냐? 지금 그런 일을 하고 싶다. 그럴 때 예수님은 그 일은 무엇이냐 하면 땅 파는 것이 아니라 돌 쌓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일이라는 그 선포를 하셨습니다. 이것은 상당히 우리 이성적으로 받아들이기 힘든 말씀이라고 할 수 있죠. 어떻게 보면 혁명적인 논리입니다. 우리가 뭘 믿는다는 것은 그냥 마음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나 그 사람 믿어. 그러면 내 마음으로 그 사람이 성품에 대해 믿는 것이죠. 그런데 그걸 우리는 일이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생각을 안 해보셨을 텐데, 손으로 뭘 하면 그 일입니다. 그렇지만 마음으로 예수님을 구세주라 고백하는 게 무슨 일이냐? 동의가 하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믿는다는 게 일이냐? 안 생각해 보셨겠지만 한번 생각해 보시고. 믿음이 일이냐? 생각이지. 그게 믿음은 마음이지. 그게 무슨 일이냐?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예수님의 29절의 말씀은 완전 우리들의 그 이성적인 상식적인 논리를 완전히 뒤집어 엎는 것이 29절인 것입니다. 그게 또 기독교의 핵심이기도 하죠. 예. 그런데 본문에서 또 또한 중요한 것은 나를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다.
이 요한복음에서 중요한 단어가 이 보내신이라는 단어예요. 보낸다. 예수님은 자신에 대해서 나는 보내심을 받은 자다. 나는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한다. 39절에도 나를 보내신 이의 뜻, 44절에도 나를 보내신 아버지. 예수님은 늘 이 땅에 계시는 동안 나는 보내심을 받은 자다. 사명의식으로 늘 충만했다는 거죠. 나는 이 땅에 우연히 온 게 아니라 한 아버지께서, 창조주 아버지께서 귀한 뜻이 계셔서 또 십자가를 져서 인류의 죄를 해결하라고 나를 이 땅에 보내셨다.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뭐 회사를 다니면서도 그런 사명의식이 강한 분이 있겠죠. 나는 정말 이 회사로 이렇게 보냄을 받아서 내가 여기서 열심히 일을 해야겠다. 가정생활에도 내가 이 집에 이 보냄을 받아서 이 시댁을 다 예수 믿게 하려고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믿음의 사람들의 의식 속에 이 보내신 의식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나로 밀알교회에서 귀한 하나님 나라를 세우라고 나를 하나님께서 많은 교회 중에 이 교회로 보냈다. 이 사람 마음에 보내심을 받았다는 의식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사도라는 말은 원어적으로 볼 때 무슨 뭐 아무 다른 뜻이 아니라 보냄을 받았다는 게 사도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항상 뭐 예수님의 자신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뭐 이런저런 표현을 인자다라고 얘기할 때도 있지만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 자신을 나는 보냄을 받은 자다. 정말 아버지께서 얼마나 인간을 사랑하시기에 인간의 죄를 해결하지 않으면 천국에 올라올 수 없기에 내가 가서 저들의 죄를 다 씻어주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그 구속사역을 하라고 나를 이 땅에 보내셨다. 보냈다. 보냄을 받은 존재다. 보냄을 받은 자로서 하루하루를 살아야겠다. 여러분이 이번 주에 회사에 나갈 때에도 그냥 끌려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내가 이 회사에 보냄을 받았다. 그러고 가서 힘써 성실하게 일하시기 바랍니다. 신앙, 내가 믿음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은 보냄을 받았다는 의식이 충만한 거예요. 그런 게 없이 교회를 와도 그냥 직분은 중직을 받았는데도 그냥 어슬렁어슬렁 보냄을 받은 의식이 없는 모습이 이제 그 제일 문제인 거죠. 그 쓴 나라에서도 정부에서도 뭐 장관을 하든 뭘 하든 보냄을 받은 의식을 갖고 백성들을 위하여 정말 안전사고가 나지 않도록 깨어서 점검하고 또 점검하고 또 점검하는 보냄을 받은 그런 의식들이 약하기 때문에 그냥 어려움이 자꾸 우리에게는 끊이지 않는 거예요. 신앙이라는 거, 예수님께서 우리가 듣는 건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냈어요, 이 땅에. 예수님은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냈어요. 성령은 다시 사도들을 이 땅에 보냈어요. 사도들은 다시 성도들을 이 세상에 보내셔요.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은 보냄을 받은 자의 의식과 내가 또 누군가를 보내려고 애쓰고 있는 거죠. 내 아의 자녀들이든지 구역원이든지 나도 보냄을 받아서 왔고 나도 누군가를 이 어두운 죄악 많은 세상에 빛의 일꾼으로서 보내고 있다라는 이 보냄의 센 이 신앙이 아주 요한복음에서 중요한 것이고, 예수님의 이 고백을 통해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런 보냄을 받은 자로서의 소명의식이 있는 사람은 힘 있는 삶을 살아가실 것이고, 이게 약하면 우리가 끌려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죠. 여기 나를 믿으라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 정말 하나님 아버지께서 얼마나 너희들을 사랑하시면 나로 십자가를 지고 사명을 감당하라고 보내셨겠냐. 이 보내신 단어 속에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깊으신 마음, 인류를 향한 뜨거운 사랑의 마음, 안타까우신 죄악 속에 어렵게 사는 인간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애처로운 힘들어하시는 마음이 다 담겨져 있는 거죠. 이 뜻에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어라. 오죽하면 보내셨겠냐고요. 우리가 아이들을 심부름을 보내잖아요. 그거 해야 되니까. 아이들을 군대에 보내잖아요. 나라를 지키라고. 보낸다는 것은 그 대단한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여기서 믿는데 예수를 믿으라, 나를 믿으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귀하신 뜻을 가지고 보내신 나. 내가 행한 이적들과 가르침 속에 있는 의미를 고로 잘 깨달아 믿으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어쨌든 신앙생활 한다는 것, 크리스찬이라는 것은 보내심을 받았다는 존재의 의식이 충만할 때 크리스찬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지구에 보내시고 또 대한민국에 보내시고 또 예수 교회로 보내시고 또 여러분에게 맞는 직장에 보내시고, 나는 보내심을 받은 존재다, 자다. 그에 합당한 가정에 보내시고, 보내심의 의식이 충만한 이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보내셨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니까 근데 그걸 아침에 다 생각할 수는 없겠죠. 제가 설교에 있는 대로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고 그걸 정리.
믿음의 내용인데요. 우리가 믿는다는 걸 이걸 믿는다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는가? 큰 3번의 1번 같이 읽죠. 시작. 하나님이 인간의 아버지임을 알리기 위하여. 2번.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죄에 대한 용서와 이길 수 있는 권능을 주심. 3번. 각종 유혹과 시험에 빠지게 하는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길을 알려주심. 4번. 예수님처럼 살 수 있도록 성령을 보내시기 위하여. 나의 최고 모델이지 예수님이. 5번. 영원한 생명이 있음과 길을 알려주시기 위하여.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걸 믿는 게 믿음이고, 이걸 다섯 가지도 더 많이 있겠지만 이제 정리한 것 중에 일부분이겠죠. 이거를 믿는 그 믿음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인간의 아버지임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창조주요, 통치주요, 구속주요, 심판주이신 그 권능의 아버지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다. 그 아버지는 하시라도 부를 수 있다. 하시라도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고, 하나님을 부르면 내 소리를 들으시고 무슨 기도를 신음소리라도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그 권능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걸 믿을 때, 여러분, 그 믿음은 내 속을 뜨겁게 하고 나로 자신감 있고 담대하고 용기 있게 하고, 하나님이 창조주가 나의 아버지다. 이 땅을 통치하는 절대 통치주가 하나님, 그분이 나의 아버지다는 믿음을 가질 때 그것은 지식에서 끝나지 아니하고 가슴을 뜨겁게 하고 그런 하나님 앞을 믿고 내가 나가서 힘있게 싸워야지, 힘있게 일해야지, 나를 움직이게 한다는 거죠. 그 믿음이. 그것이 나로 하여금 일어서게 하고 생기와 활기와 그런 다이나믹한 어떤 걸 내 속에서 만들어내서 움직이고 나가는 이런 것들, 이게 믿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믿음이 일이라는 거죠. 이런 것은 믿음은 그냥 마음의 어떤 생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움직이고 내 마음을 흔들고 나로 하여금 의지를 가지고 일어서게 하고. 그러면 바디매오가 예수가 다가온다 그랬을 때 그는 뭐 여러 방해에도 불구하고 뭐에도 불구하고 끝내 소리를 치며 찾았죠. 그 믿음, 그게 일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한 소리를 내 찾는 그 예수님만 만나면 내 인생이 새 출발한다는 그 믿음은 그냥 마음속에 왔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그 믿음 때문에 바디매오로 온 힘을 다하여 시끄럽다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예수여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그 믿음의 그 모습이 일인 것입니다. 그런 믿음은 우리 속에 기독교적인 성경적인 믿음은 그냥 가만 수동적인 마음의 생각으로 끝나질 않고 그 믿음은 어떤 불길처럼 타오르게 하고 우리를 움직이게 하고 우리로 뭐 힘있게 나아가게 하고 그 조용히 돌았지만 여리고성을 다섯 번, 여리고성을 돌면 여리고성이 무너진다 할 때 그 믿음은 그 속의 믿음을 갖고 함성을 지르면 무너진다 하고 그걸 도는 그 믿음이 그 도는 빙글빙글 도는 게 그 일인 거죠. 믿음이 일인 거죠. 요단강을 건너갈 때도 가를 때도 법궤를 앞세우고 따라가는 그 믿음이 가만 앉아서 그냥 요단강에 어떻게 끊어지게 하옵소서 기도만 하지 않았잖아요. 믿음은 움직이게 한다는 거죠. 마치 땅을 파는 것처럼 일어서 갖고 백성들이 일렬로 서서 움직이는 일하는 게 그게 이제 우리가 보는 믿음. 백부장이 하인을 위해서 달려와 갖고 좀 그걸 고쳐달라고 할 때 말씀만 하시면 된다는 그 믿음이 성경에 나타나는 믿음이 어디 수동적이고 지적이고 그냥 마음에 머무르는 믿음입니다. 내가 믿음이라는 건 일이거든요. 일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비즈니스예요. 비즈니스 하는 사람이 막 그냥 가만히 있습니까? 여기도 쑤시고 저기도 쑤시고 알아보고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벌 것인가, 거래처를 뚫을 것인가, 뭐 할 것인가. 믿음이라는 것은 비즈니스하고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의 비즈니스죠. 그 말씀을 붙잡고 이렇게 저렇게 움직이는 혈루병 여인처럼 그의 믿음은 그냥 집에 앉아서 하나님 너무 고생이 많은데 그렇게 머무르지 아니하고 그 자기가 사람들하고 접촉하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무리들을 뚫고 뚫고 나가는 그게 일 아니, 그게 일인 거죠. 믿음의 일. 믿음은 일이거든요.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오늘 거기 나왔지만 죄를 이길 수 있다는 죄와 싸우는 그런 일이 될 것이고 사탄을 이길 수 있다면 오늘도 우리 사탄을 물리치고 이길 수 있다는 믿음, 우리 가정 속에, 내 자녀 속에, 내 속에 하나님께서 어두운 영을 다 물리치는 수 있는 권세를, 성령의 권세를 주셨다면 그 믿음은 뭡니까? 그거 싸우는 거죠. 집에 가만 앉아 있더라도 하나님 내 속에 있는 이 어두운 이 교회를 50년 60년 다녔는데도 맨 형식적인 것 이런 것 뭐 기쁨도 하나도 없이 끌려다니고 그냥 가서 이제 적당히 있다 오는 이런 믿음과 싸우는 이 믿음을 내어 쫓아주시고 내 믿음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기쁨이 충만하고 그렇게 싸우는 게 믿음이지, 그냥 예수님이 나를 위해 성령을 보내셨네 그거 믿고 가만히 있는 게 믿음은 아니거든요. 그럼 믿음이 일이라는 건 믿음은 나를 움직이게 한다는 거죠. 일이라는 것은 몸까지 이렇게 움직이게 하는, 믿음은 명사가 아니고 동사거든요. 명사도 있지만 내가 움직이고 있으면 그 믿음이죠. 근데 가만히 있으면 믿음이 아니죠. 가만 앉아 있을지라도 내 가슴 속에 불이 나고 뜨거워지고 싸워야지, 그거 내 속에 죄악과 싸워야지, 내 자녀 속에 죄악과 싸워야지, 막 그렇게 하면 그 일이거든요. 믿음의 일이죠. 여러분, 이 한 주간도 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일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일은 그냥 하게 돼 있어요. 그건 하세요. 세상의 일을 하면서도 믿음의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또 회사에 왔더니 아침부터 속상한 일 않았습니다. 소리를 들었습니다. 하나님 신경 쓰지 않고 내 할 일 열심히 하게 하옵소서. 그것은 속에서 싸우는 믿음의 일이죠. 믿음은 일이거든요. 그게. 저 소리에 마음 빼앗기지 아니하고, 저 소리에 속상하지 않게 하고, 저 소리에 안 들은 것처럼 하게 하시고, 내 길을 힘있게 걸어가게 하시고, 이게 내 속에서 있는 그 믿음의 일, 마음의 평안을 가져오는 성경에 믿음대로 될지어다. 예수님이 여러 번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그 일을 한다는 거죠. 믿음을 가질 때 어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에게 자꾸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만큼 그때는 내가 안 움직여도 하나님으로 하여금 일하게 하시는 믿음의 분량이 중요한 거예요. 자꾸 믿음으로 할 때 더 어떤 일들이 생겨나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자꾸 믿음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상 주시는 분임을 믿고 또 믿고 움직이고 기도하고 교회 가서 그렇게 힘써 예배하는 이 오늘 본문에 29절에 나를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대단한 내 마음을 움직이고 그것이 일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더 복된 삶을 살게 하겠죠. 아무쪼록 예수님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을 믿는 게 가장 위대한 일입니다. 아멘. 일 많이 하십시다. 믿음의 일. 예수님 믿는 만큼, 의지하는 만큼, 찬양하는 만큼, 기뻐하는 만큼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성탄절을 바라보며 믿음의 일에 내가 제 우선순위를 두고 믿음의 일들을 열심히 해야겠다. 그래서 예수님을 맞이하오심을 기뻐하는 아름다운 성탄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믿음을 주셨는데 그 믿음이 내 속에 살아 역사하며 나로 힘있게 움직이고 그 믿음의 일이 나의 삶 속에 많이 이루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